가수 안성훈 오산시 홍보대사 위촉식. 오산시청 이 층 상황실. 오늘 가수 안성훈님 오산시 홍보대사 위촉식에 왔습니다. 가수 안성훈님 오산시 홍보대사 위촉식 축하합니다.
와, 축하합니다. 별별사랑입니다.
왜 이렇게 오셨어요?
<laughs> 축하해요.
금방 끝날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여기까지 또.
축하하러 왔어요.
제가 그래서 연결된 거예요.
아, 그러세요?
명함 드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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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자, 매니저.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저 할 일을 다 했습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오산 홍보대사.
축하해요.
아, 안녕하십니까. 안성훈입니다.
아유, 미남이네.
감사합니다.
그거 잘하셨어.
예, 예.
감사합니다. 아, 당연히 뭐, 당연히 뭐. 내가 감사하지.
예, 예.
최종 진으로 선정되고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 오늘 보니까 좀 더, 더 잘생기신 것 같아요. <laughs> 반듯한 이미지, 대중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가수 안성훈님을 오산시 홍보대사로 위촉하는 의미 있는 행사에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팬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휴대폰은 잠시 진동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오늘 참석해주신 오산시 내빈과 관계자 여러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자리를 정말 학수고대하며 이렇게 준비해주신 이권재 오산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우리 안성훈님이 졸업한 운천고등학교의 장기혁 교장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지금 현 운천고등학교 운영위원장이십니다. 김영신님 참석하셨습니다. 얼마 전에 새로 선출된 학부모회장님, 아마 이 자리에 참석하시려고 새로 선출되셨나봐요. <laughs> 운천고등학교 학부모회장님, 예, 한정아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이수영 오산문화재단 대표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아마 이분이 많은 문화공연을 기획하실 겁니다. 예, 정말 시장님과 더불어 안성훈님 섭외하시느라 애 많이 쓰셨습니다. 서정옥 홍보담당관님 요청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성훈 가수 팬클럽 후니애니 회원분들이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저 일일이 소개 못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대표로 서연이 팬클럽 후니 회장님, 혜니 회장님 수고했습니다. 그러면 뭐 팬클럽 회원분들도 다 많이 아시겠지만 간략하게 우리 안성훈님을 제가 소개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매니저님, 네. 예, 애 많이 쓰셨습니다. 저랑 제일 많이 통화하신 분입니다. 예, 하승민, 아, 로드 매니저님 참석하셨습니다. 정말 저랑 조금 전까지도 통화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어, 안성훈 가수님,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십오일 시흥시에서 태어나셨습니다. 팔십구 년이 오산시가 시로 승격된 해입니다. 아, 예, 의미 있는 해에 또 오산시 홍보대사가 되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남사중학교를 거쳐 오산시 소재 운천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예, 데뷔 전에는 이천십일 년 강원도 원주시 편에서 전국 노래자랑에서 최우수상을 받으셨고요. 예, 다 아시겠지만 삼월 십칠일 엊그제, 예, 작년 엊그제입니다. 작년 엊그제 진을 하셨습니다. 미스터 트롯에서. 아, 더욱 귀감이 되는 건 아마도 그 우승 상금을 안성에 있는 오산의 전원주택도 참 좋은 게 많은데 왜 안성에 사셨는지 <laughs> 안성에 전원주택을 사셔서 부모님께 선물을 하셨습니다. 다음에는 오산 전원주택 많이 있습니다. <laughs> 예, 그 효도 선물을 해서 많은 귀감이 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어머니, 특별히 어머니 환갑생신 선물로 신곡 엄마꽃 저도 많이 즐겨 듣는데요. 엄마꽃 외에 많은 히트곡과 앨범을 발매했고 왕성하게 활동 중이고요. 특별히 또 바르고 선한 이미지로 정말 대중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안성훈 가수님이 그 대한민국 가요계 또 세계 월드스타로 거듭날 수 있도록 많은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은 오늘 홍보, 오산시 홍보대사로 위촉되는 안성훈 가수님에게 이권재 시장님께서 위촉패를 전달하시겠습니다. 예. 이권재. 예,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혹시 꽃다발 준비하셨으면 지금 같이 전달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네, 문화재단 대표이사님께서도 꽃, 예, 아, 상징색의 민트 꽃다발을 네, 준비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기념 촬영 잠깐 하겠습니다. 예, 아씨. 예. 네, 대표이사님과 운천고등학교 관계자분들 같이 찍겠습니다. 네, 네, 이제 팬클럽 회원분들과는 따로 촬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예, 안성훈 가수의 팬클럽 후니애니에서 이번 홍보대사 위촉을 기념하기 위해 오산시에 장학금을 기부하는 기탁식이 있습니다. 우리 서현희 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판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이번 기부금은 오백만 원으로 전액 오산시 명예전당 장학사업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예.
살짝 벌려주세요.
<laughs> 긴장하셨어요. 다음은 우리 안성훈 홍보대사님이 진을 받으셨는데 우리 오산시 홍보도 진입니다. 예, 판넬을 들고 우리 홍보담당관님과 시장님과 함께 예, 오산시 홍보도 진입니다. <laughs> 네, 예, 이후 기념 촬영하는 시간은 또 별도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예, 안성훈님께서는 잠깐 자리해 주시고요. 시장님 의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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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권재 시장님께서 축하의 인사 말씀을 전하시겠습니다.
네, 우리 아들이 이제 서른다섯이고 우리 딸이 서른 둘인데 같은 시대에 이렇게 운천 중학교를 우리 딸은 나왔는데 어, 같은 시대에 아마 학교를 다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저하고 이제 우리 안성훈 어, 가수분하고는 제가 이제 에, 한국당 위원장을 할 때 어, 이제 행사장에 가면 이제 자주 뵀던, 그래서 위원장님 행사 있으면 좀 불러주세요 했는데 지금은 감히 부를 수 없는 <laughs> 아닙니다. 그런 어, 훌륭한 가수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오산에 또 홍보대사로 이렇게 위촉돼서 어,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또 우리 팬클럽 여러분들이 계셔서 오산을 또 홍보를 더 많이 해주실 것 같아서 더욱 감사하고요. 어, 또 특별히 이렇게 장학금까지 이 기탁해 주신 것에 대해서 더욱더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우리 이제 어, 홍보 대사님, 홍보대사로 우리 저 안성훈 가수님은 뭐 소개할 필요가 없잖아요. 어, 그죠? 어, 그래서 어, 그 엄마꼬 신곡을 이렇게 통해서 이제 에, 딱 제 나이 때부터는 어, 그 엄마의 향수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노래를 해주셔서 어, 감동을 많이 받습니다. 제가 어, 운천고등학교 이제 출신인데 운천고등학교도 이제 에, 오산시에서도 많은 관심을 갖게 되고, 어, 또 오산에서도 우리 안성훈 팬클럽이 아마 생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 전에 이제 그 오산시에서 정의송 작가님 아시죠? 네. 정의송 작가님이 뭐 님이여도 작곡하시고 훨훨훨도 작곡하시고 많은 작곡을 작사 작곡을 하셨더라고요.
예.
근데 저하고 두 번째 이렇게 오산에서 한번 만나 뵙고 또 그제 일박 이일 가서 펜션에서 만나 뵀습니다. 그래서 근데 거기서 우리 안성훈 저 가수님 또 이야기도 나누고 했는데 제가 오산의 홍보대사가 이제 여러분이 계셔요. 첫 번째 이제 꼬맹이 우리 황민호, 그다음에 그 형 황민우, 거기도 송호 초등학교 출신입니다. 지금 다니고 있어요. 오산에서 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앵두걸스가 우리 일 년 후배 이제 딸이 따님이시고요. 또 우리 고등학교를 나온 우리 안성훈 가수님. 그래서 그 정의송 작가님이 오산 창가를 오산에 이렇게 트로트를 하나 만들었어요. 또 또 또 오산이라고. 어, 이거 바로 작사 작곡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걸 그날 이제 일박 이일 하시면서 누굴 홍보대사 누굴 이렇게 줘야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그냥 주저하지 않고 안성훈 가수에게 줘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우리 안성훈 가수님이 이제 혹시 그 노래를 이렇게 선택하셔서 노래를 부르시면 노래방에 가서 어, 작사 작곡 정의송, 노래 안성훈, 그러면 오산에 또 또 또 오산 노래. 근데 재밌습니다. 뭐, 뭐 이렇게 아시죠? 뭐 그래서 작곡을 하셔서 그래서 그걸 우리 안성훈 이렇게 가수님께 이렇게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괜찮죠? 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가장 반가운 것은 오산에 행사할 때 자주 오셔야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일 년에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는 오셔야 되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합니다. 오산에 그냥 굵직굵직한 축제가 많아요. 어, 그래서 축제가 있는데 그 축제 때마다 근데 이제 단가가 좀 세서 좀 이렇게 <laughs> 워낙 유명해져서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 구월 달에 시민의 날 행사가 있잖아요. 어, 그래서 어, 시민의 날은 우리 홍보대사님들을 모셔야 됩니다. 아, 그래서 아마 그때는 꼭 필히 좀 우리 매니저님 어, 날짜 미리 하셨다 그날은 비우셔서 어, 좀 오산에 오셔서 한 시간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그때 오셔서 오산에 좀 시민들에게 인사도 하시고 또 홍보도 하시고 그리고 우촌고등학교 학생들에게도 또 가서 또 한번 뵈시고 어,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오늘 다시 한번 어, 날씨도 안 좋은 가운데 이렇게 함께해 주신 팬클럽에게 감사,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우리 안성훈 홍보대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쭉 어, 가수 활동을 하면서 어, 우리 한국을 뛰어넘어서 또 동양을 뛰어넘어서 세계의 유명한 어, 가수로 이렇게 길길이 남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하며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안성훈님이 졸업한 네. 지금 현재 장기혁 운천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이 축하 인사 말씀이 좀 듣겠습니다.
네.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저한테 굉장히 감사한 일이고요. 저희가 작년 졸업식 할 때 아, 제가 안성훈 선배 얘기를 했습니다. 졸업하는 졸업생들한테 안성훈 선배 얘기를 하면서 너희들이 나중에 졸업해서 사회에 나가면 안성훈 선배처럼 자신만의 언어를 가져라. 안성훈 선배는 노래라고 하는 좋은 언어를 가졌으니까 너희들도 자기만의 언어를 가졌으면 좋겠다 하면서 이제 여기 안성훈 선배 얘기를 졸업식장에서 했습니다. 그리고 예, 지난번에 작년에는 그 팬클럽 회장님들이 우리 학교에 오셔서 학교 발전기금도 내주시고 해서 그걸 가지고 아이들 축제하고 뭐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잘 썼거든요.
감사합니다. 아,
아무튼 여러모로 감사를 드리고요. 또 오산시를 위해서 활동하시는 동안 어, 오산시에 내려오면 학교도 잠깐 좀 봐주시고 둘러봐 주시고 <laughs> 후배들하고도 이렇게 만나서 후배들을 위해서 함께 노래해 줄 수 있는 시간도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예, 저희가 작년에 좀 이렇게 모시려고 했는데 그게 뭐 여러 가지 형편상 어렵다 그러셔가지고 작년에 접었지만 <laughs> 앞으로는 그런 좋은 시간들이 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안성훈 가수가 앞으로 더 많이 발전하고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는 귀한 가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뭐 시간이 있으니까 우리 김영신 학교위원장님도 잠깐 축하의 말씀을, 예. 아, 그냥 축하의 간단한 말씀만 전해주세요.
같은 팬클럽이시니까 말씀하십시오.
아니, 제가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아, 제가 축사에 조금 많이 울렁증이 있는데 그냥 감사드리고요. 항상 저희 운천고 생각해 주시고 늘 팬클럽 분들도 저희 운천고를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시장님을 비롯해서 저희 운천고에서 배출한 인재가 홍보대사로 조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늘, 늘 운천고를 사랑해 주시고 어, 저 또한 어, 열심히 운천고를 사랑하면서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참고로 어, 지금 같은 예전에 생각 엔터테인먼트에 있던 김서연 탤런트가, 예, 김서연이 운천고를 졸업했습니다.
서윤, 예, 알죠, 알죠. 예. 네, 그때 이제 저희 회사 있을 때 만나서 얘기해가지고 신기해서 예, 같이 반가워했었죠.
예. 예. 예, 소속사도 같고, 어, 운천고등학교 같이 졸업했습니다.
서윤이. 네.
네, 우리 새로 선출되신 우리 한정아 학부모회장님, 예, 갑작스럽게 오셨는데 <laughs> 한번 축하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는 제 조카가 운천, 운천고등학교 사회 졸업생 같더라고요.
저랑 같은 친구예요.
네, 그래서 저도 사실 어, 그 주변에 친구들을 좀 많이 알거든요. 그래서 다들 안성훈 팬 다 해달라고 이제 조카 친구들도 그래서 너무 반갑더라고요. 저희 운천고를 위해서 좀 봉사도 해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꼭 하겠습니다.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많은 또 우리 안성훈님을 위해서 공연 기획을 또 준비하셔야 될 분주하신 분이 계십니다. 우리 이수영 문화재단 대표이사님 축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문화재단 대표 이수영입니다. 제가 어제까지만 해도 로마에 있었어요. 오늘 홍보대사 위촉식이 있다고 어제 밤새 들어왔습니다. 네, 우선 에, 안성훈 그 우리 홍보대사 위촉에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그 팬 여러분들 이렇게 환영을 드립니다. 그, 그 오산시가 이제 뭐 우리 시장님이 잘 설명드렸겠지만은 작지만 아주 강한 도시입니다. 그래서 오산시가 우리 안성훈 홍보대사가 이제 전국 각지를 다니면서 오산시를 이제 크게 이렇게 홍보를 해줬으면 하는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우리 팬클럽께서도 오산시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시면은 그 우리 안성훈 가수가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리고 제가 행사 때마다 기회가 되면은 안성훈 가수 초청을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끝, 끝나신 건가요? <laughs> 예, 이렇게 지금 카메라가 너무 많아가지고요. 제가 지금 안 보였습니다.
예.
예, 이, 잠깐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후니애니 클럽 회원분들이 너무 많이 오셨어요. 그래서 지금 긴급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 팬 미팅을 좀 따로 하게 해달라고 해서 삼 층에 팬 미팅 장소를 마련했고, 거기에 지금 이미 이 안에 들어오지 못하신 회원분들 백여 분이 지금 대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위촉식을 마치시고 잠깐, 자, 긴 시간은 아닙니다. 잠깐 그 삼 층 대의실에서 팬미팅 시간을 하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자리에서는 좀, 어, 참아주시고요. 예, 다음으로는 마지막으로 우리 단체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우리 시장님과 홍보대사님, 그리고 운천고 학교장님과 그리고 관계자분과 대표이사님, 그리고 팬클럽 회장님까지 이렇게 앞으로 나와주셔서 전체 기념 촬영을 같이 하겠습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안성훈 인, 가수님 인사 말씀을 제가 어, 소감을 못 들었습니다. 아, 아 제가 아 저도 이렇게 야, 제가 이런 실수를 안 하는데 오늘은 좀 실수를 합니다.
아, 그니까. 아니, 중요한 거를. 제일 중요한데.
아니, 저 카메라가 많아서 좀 넘어갈 줄 알았는데 이제 오산이잖아요. 그래서 어, 고등학교 때 가요제 많이 다니면서 또 오산 시민의 날 가요제도 나갔었고 하면서 트로트 가수 꿈을 키웠는데 어, 이제 스물세 살 때 데뷔를 하고 오산에서 또 막 불러주셨어요. 그때 그때 이제 가졌던 꿈이 내가 잘 되면 오산시 이제 홍보대사가 되고 싶다라는 꿈이 있었는데 어, 그 꿈을 이루는데 또 조금 오래 걸리긴 했지만 <laughs> 근데 또 제가 스물세 살 활동할 때 뵀던 또 이건재 시장님 이렇게 다시 뵈니까 너무너무 행복하고 또 이렇게 영광스러운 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예쁜 저희 훈인이 팬분들이 와주셔가지고 더욱더 뜻깊은 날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오산을 위해서 더 열심히 또 운천군을 위해서 더 열심히 어, 홍보하고 활동하는 그런 어, 훌륭한 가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 소중한 시간을 기념하기 위해서 아까 호명되신 분들 앞으로 나와서 단체 사진을 촬영하겠습니다.
구하기 힘들어가지고.
애, 애 때문에.
네. 네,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자, 처- 처음에 저희 이러고 찍을게요. 네, 엄지 부탁드릴게요. 네. 촬영합니다. 하나, 둘. 아, 홍보대사님이 오산시 선창하시면 저희 사랑합니다 한번 하겠습니다.
네.
네.
오산시!
사랑합니다.
자, 화이팅도 한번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아, 제가 오산시. 오산시!
사랑합니다. 아, 화이팅. 아. 사랑을 몇 번을.
네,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자, 다시 엄지 한번 다시 부탁드릴게요. 네. 자, 촬영합니다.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기 팬클럽 회원분들은 삼 층으로 올라가시고요. 시장님과 안성훈 홍보대사님께서는 지금 잠시 인터뷰가 있기 때문에 잠시 여기서 어, 인터뷰하시고 가시겠습니다.
네, 삼 층으로, 삼 층으로, 삼 층으로. 예.
우리, 우리 눈에는 왜 이렇게 잘생겼지?
삼 층으로 올라가시래요.
몇 컷만 찍으면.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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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좋아. 가, 가.
천천히 해주셔도 돼요.
네, 더보시는 말씀해 주시고요.
예.
네, 오산시 홍보대사로 위촉되신 소감과 또
네. 어, 이제 제가 이제 학창 시절 전부가 오산에서 지냈었는데 그리고 이렇게 또 홍보대사가 되니까 저희 친구들이 동창들이 많이 기뻐할 것 같고 또 이렇게 또 제가 이제 경연할 때 오산시에서 많이 홍보해 주셨어요. 플래카드도 걸어주시고 해서 보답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말- 만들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팬클럽 분들이 함께 해주셔가지고 더욱더 오늘 영광스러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이제
네.
받으시고
여기 가운데 있어서 요 카메라 보시고.
네.
오산 시민들에게 오산시 홍보대사로서
네. 네, 안녕하세요. 트로트 가수 안성훈입니다. 저는 오산에서 운천고등학교를 졸업했고 또 가수로서의 꿈을 오산에서 키웠어요. 그래서 어, 마음의 고향이 오산인데 이렇게 또 오산 홍보대사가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 또 우리 오산 시민분들을 위해서 또 오산시를 위해서 저희 또 후배들, 친구들 많은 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오산을 홍보하고 또 열심히 노래하는 그런 훌륭한 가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산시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양 작가 내 거 마이크는 그냥 그대로 가갖고 삼 층에서 하고 나서 난 뺄게.
시장님도 거기. 네, 시장님 여기.
이거 안 뺀다고요?
어, 삼 층까지는 하고 뺄게.
아, 예.
어? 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거 좀 갖고 계세요.
아.
삼 층 따로 올라갈 거예요.
예.
아까 그대로. 네.
이제 아, 먼저 먼저 기다리니까 기다리니까.
네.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예. 예, 저 이렇게 운 좋게 제가 돼가지고.
아니요, 제가
아, 그럼요. 아유,
아니, 네.
기억할 수밖에 없습니다.